열심히 외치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우리가 <clears throat> 누구든지 오라는 그 예수님의 초청에 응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내가 죄를 반복해서 졌을 때 또 이 죄를 또 짓는다 생각할 때 참 다시 예수님 초청에 그 초청을 받을 면목이 없습니다. 벼룩도 낯짝있다 그러는데 이것도 한두 번이지. 이것도 이게 정말 갈 수가 있나. 남 말이 아닌 것처럼 여겨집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죄진 것도 아시고 그러나 그를 초청하십니다. 내가 네 죄를 다 알고 있다. 내가 네 죄를 다 쓰레기통에 집어넣었다. 내가 네 죄 이미 십자가의 죽음으로써 다 해결했다. 다 알고 있으니 와라. 내가 너희를 도와주겠다. 내가 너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겠다. 내가 너를 계속적으로 도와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나에게 와서 생수를 마시고 생수의 기쁨을 함께 누려라. 누구든지 나오라고 말씀하고 초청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연약함, 나의 범죄에도 불구하고 초청하시는 분입니다. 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은혜가 무엇인지 압니다. 은혜는 내가 잘해서가 아니고 내가 죄를 지었고 허물 지더라도 그래도 나를 위해서 초청하시고 내가 잘못했지만 그 죄를 알지만 내가 희생함으로써 그를 도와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사랑으로 모든 사람들을 초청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의인들을 위해서 죽으신 게 아니고 우리 죄인들을 위해서 죽으신 사랑입니다. 우리는 이 초청의 음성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배웁니다. 진정한 사랑은 내가 죄를 졌지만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나를 끝까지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나를 돌봐주시고 내가 너를 새롭게 하겠다. 내가 너를 변화시켜주겠다. 내가 너를 새로운 영혼의 기쁨 가운데 참 행복을 누리게 하겠다. 이것이 예수님의 초청입니다. 누구든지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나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음성, 어느 한 사람도 예수님이 너는 제껴놓겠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모든 사람, 각 사람, 어떠한 생각, 어떠한 죄악, 어떠한 상황에 어떠한 어려운 점이 있더라도 예수님은 모두 다 누구든지 다 내게로 오라고 초청을 하시는 분입니다. 둘째, 예수님은 목마르거든 내게로 오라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목마름이 무엇인가? 목마름은 무엇인가 결핍을 느끼는 것입니다. 목마른 소유하지 못한 것에 대한 갈증입니다. 누구든지 목마름이라, 목마르거든, 누구든지 목마르거든이란 말을 보면 누구든지 목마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잘 생각해보면 목말라 해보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열심히 달리기를 하고 등산을 하고 땀을 빼고 나면 목마릅니다. 물을 먹어야 됩니다. 육신의 물뿐만 아니라 세상에서 목마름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에 대한 목마름이 있습니다. 자기가 가난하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가난한 집안에 살았기 때문에 돈을 벌고자 하는 그런 목마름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이 수치를 당하고 무시를 당해서 출세와 인정에 대한 목마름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좋게 보이고 다른 사람에게 뛰어나 보이기를 원하는 목마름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가정의 불화 가운데서 살았기 때문에 스위트홈을 이루고자 하는 목마름이 있습니다. 나는 정말 어쩌든지 행복한 가정생활을 이룰 것이다. 그러한 목마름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인간의 부모에 대한 사랑이 결핍돼서 인간적인 사랑에 대한 갈급함이 있습니다. 갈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목말라하면서 채우지 못하는 그 고통 가운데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마음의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것을 이제 도피하기 위해서 쾌락을 즐기다가 그것이 습관이 돼서 쾌락에 대한 목마름이 있기도 합니다. 사람마다 각자 자기의 목마름이 있습니다. 우리 준성 목사님은 뭐에 목말라 합니까? 목마름이 없습니까? 아주 훌륭한 분입니다.
아멘.
우리가 목마름을 채우는 것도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물이 없는데 너는 영적으로만 살아라 할 수 없지 않습니까? 물 좀 마시라고 해야죠. 인간적인 사랑 필요하면 어느 정도 해줘야죠. 그러나 여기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인간적인 사랑을 해주고 아무리 인간적인 돈을 벌게 해도 다시 목마른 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세상에 어떤 것도 내가 이 정도 했으니까 나는 배부르다. 나는 돈 이 정도 벌었으니까 나는 만족하다. 그렇지 못한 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세상적인 것은 아무리 아무리 채워도 채워도 끝이 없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은 남편의 사랑을 통해서 목마름을 해결해보자 했습니다. 한 사람 바꾸고 두 사람 바꾸고 다섯 사람 바꿨지만 목마름을 해결할 수 없었습니다. 세상의 목마름은 아무리 채워져도 끝이 없습니다. 목마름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비참한 한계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 인생들에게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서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셔라. 목마르면 누구로 오라고요? 예수님에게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채울 수 없는 목마름을 채우려고 하는 그 어리석은 선택은 그만하고 이제 예수님께 나와라. 예수님께 나오는 것, 이것이 목마름을 근원적으로 해결하는 길입니다. 사람들은 목마름을 해결하는데 이제 그 목마름을 채울 수도 없거니와 우리 인간에게 가장 요구되는 영혼의 목마름을 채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돈과 권력과 다른 어떤 것들도 목마름이 있지만 우리 마음 깊은 곳에 영혼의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 목마름은 아무도 어떤 것도 채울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채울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영혼의 주관자이시오, 영혼의 수여자이시오, 생명의 주권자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시고 만족케 하시고 힘을 주시는 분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아닌 예수님 주변에 다른 데로 간다고 해서 목마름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영혼의 목마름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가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우리가 교회를 옵니다. 예배를 봅니다. 이것으로 우리 목마름이 해결됩니까? 예배를 보는 것은 예수님께 가는 하나의 과정의 수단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보는 것은 단순히 시간 습관적으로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이때를 통해서 예수님께 나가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을 예수님께 드러내는 것. 나의 마음이 예수님을 향해서 그분과 교제하고 그분께 기도하고 그분께 찬양하고 예수님의 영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함께 교제를 나눌 때 거기에 진정한 영혼의 목마름이 해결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교회 가는데 이제 목마름이 해결되지 못하고 몇 년 동안, 몇십 년 동안 교회 다니는데도 그냥 목마름은 계속, 영혼의 목마름은 계속 있고 다른 것을 계속 추구하는 그러한 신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신앙 초기에 예수님을 영접할 때는 목마름이 해결됐다 기뻐하는데 신앙생활이 1년, 2년, 4년 되니까 이제는 예수님을 초점 맞추기보다도 자꾸 인간관계, 물질 문제, 세상 염려, 자기 문제, 신앙의 포인트가 예수님에게서 떨어져서 자기와 사람과 세상과 이런 데로 초점을 맞춰지니까 교회 다니면서 점점 오히려 신앙생활의 생명력이 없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항상 근심 걱정을 하고 다니는 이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